실크틀의 감광액을 다 바른 후에 잘 건조를 시켜줍니다. 어두운 곳에서. 건조를 시켜주고 나서 이렇게 감광액 자체가 다 말랐으면은, 어, 실크틀에 요 걸리지 않는 요 뒷면에다가 자, 출력한 이 필름을 고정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붙입니다. 깨끗한 투명 테이프로 필름을 잘 고정을 해주세요. 자, 필름을 이렇게 붙일 때는 필름의 수평 수직이 웬만큼 잘 맞도록 해서 잘 붙이세요. 자, 붙인 후에는 바로 감광을 하면 되겠습니다. 감광기의 구조를 잠깐 살펴보면 이렇게 위에는 자, 고무 덮개가 있고요. 이게 고무예요. 그리고 저기 안쪽으로 보이는 호스 보이죠? 자, 자, 이렇게 호, 저 호스가 공기를 빨아들일 때 예, 중요한 역할을 하는 흡착, 공기 흡착 호스고요. 열면은 이렇게 자, 두꺼운 안전유리가 이렇게 깔려 있고 그 아래에 유브이 램프가 있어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공기를 뺄 때 같이 사용되는 요 전용 호스가 또 따로 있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메인이 있고 메인이 전원, 그리고 모터, 공기가 흡착이 되는 모터, 그리고 이 램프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옆에는 타이머와 그리고 이 공기 압력 게이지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전원 스타트, 스탑 이렇게 있고요. 유리판 위에 준비된 감광 그 실크틀을 올려놓고요. 그 사이에 이렇게 호스를 깔아주고, 자, 뚜껑을 덮습니다.
자, 그리고 자, 메인과 공기 흡착 스위치를 올려주시면은 자, 공기 빠지는 소리가 들려요. 이렇게. 그래서 이 틀 모양이 바로 이렇게 잘 드러났을 때 공기가 완벽하게 흡착이 됩니다. 공기를 흡착시키는 이유는 어, 이 필름과 이 실크샤 사이에 공간이 생기면은 이미지가 정확하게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이미지를 정확하게 감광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공기를 흡착시켜야 되는 것이고요. 일반적인 감광기에서는 흡착기가 다 부착이 되어 있는데, 어, 뭐 간이 감광기라든지 이 햇빛에 하는 방법에서는 흡착기가 없죠. 그래서 책으로 눌러준다거나 유리판으로 눌러준다거나 그런 식의 방법을 쓰는 거죠. 자, 이렇게 공기가 다 빨려 들어갔으면, 자, 이제 램프를 올리고요. 자, 작업이 다 끝나면은 이렇게 위에 붙은 필름을 떼어 주시고요. 잘 보시면은 그 전에 빛이 노출되어 있지 않았을 때랑 빛이 노출된 후에 지금 현재 지금 약간 색깔이 이렇게 변한 거를 느끼실 수 있어요. 약간 더 파래졌죠. 네, 이게 뭐 감광기마다, 감광액마다 좀 색의 종류가 약간 틀리긴 하지만은, 자, 이런 식으로 변화가 이루어집니다. 감광이 끝나면 바로 개수대로 가서 자, 물을 위아래로 뿌려주는 거예요. 뒤집어서. 자, 이렇게 뿌려지는 게 눈으로 직접 확인이 되죠. 이런 식으로 다 뚫고 나서 건조를 시킵니다.
자, 실크샬을 개수대에서 갖고 와서 이렇게 자, 그냥 바로 세워놓지 마시고, 자, 물에 젖어 있는 상태의 실크 틀을 자, 깨끗한 뭐 갱지나 이런 신문지로 이렇게 위에 있는 물기를 싹 걷어내세요. 어, 물론 물을 빨리 이 물 묻은 틀을 되도록 빨리 이 말, 건조시키려는 방법이고요. 그리고 물이 너무 오래 남아 있으면은 이게 지금 완전한 그 감광액 자체가 완벽한 상태가 아니에요. 완벽하게 딱 정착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지금 약간 불안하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런 식으로 물기를, 큰 물기를 싹 걷어낸 다음에 자, 말려주시고, 말려주신 후에도 가능하면은 감광기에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빛을 노출시킨 후에 잉킹 작업을 들어가는 게 좀 더 더 안정적입니다.